저희 논준모연구소의 논문 응급실에 실려오는 아, 중상 논문의 환자 중에 아, 이런 형태가 좀 많은데, 구조방정식 모형 분석으로 논문을 쓰시는 분들 중에서 특히 씨비 구조방정식을 했는데 이 적합도가 안 나오는 경우예요. 이런 경우에 거의 혼수 상태에 빠져가지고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구조방정식이라고 하니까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구조방정식이다 이러면 뭔가 구조적이다, 아, 그러면 뭔가 아, 복잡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가지고 모형을 복잡하게 만들어 가지고 구조방정식을 해야 되는구나 라는 선입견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실제로 이 구조방정식 모형을 보면은 복잡한 경우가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구조방정식이 종류가 두 개 있다라는 정도는 아시고 구조방정식 모형을 잡으셔야 되는데, 이거조차도 모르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구조방정식은 아이 뭐 당연히 구조방정식은 에이모스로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만 생각하시는 분들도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에이모스 이꼬르 구조방정식이다. 근데 구조방정식이 본인이 지금 씨비 구조방정식을 하는지 피엘에스를 하는지 그것도 구분을 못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이게 있는지조차도 몰라. 그냥 구조방정식은 구조방정식이지 구조방정식은 에이모스로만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만 생각을 하시고 계시는 그런 아, 답답한 현실이 있습니다. 에이모스라는 프로그램은 구조방정식 모형 중에서도 씨비 구조방정식만 할 수 있는, 예, 씨비 구조방정식밖에 못하는 그런 프로그램이죠. 상대적으로 피엘에스 구조방정식이라는 게 있는데, 이 피엘에스 구조방정식을 하는 프로그램 이름이 스마트 피엘에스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스마트 피엘에스 이름만 봐도 얘는 피엘에스 구조방정식만 하는 프로그램이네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스마트 피엘에스조차도 구조방정식을 피엘에스만 하는 게 아니라 씨비 구조방정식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에이모스라는 프로그램은 누가 봐도 이거는 뭐 씨비라고 적혀 있지가 않잖아요. 씨비라고 적혀 있지가 않은데 누가 봐도 얘는 구조방정식 피엘에스도 할 것 같고 씨비도 할 것 같은데 에이모스는 씨비밖에 못 한다고. 얘도 유료고 스마트 피엘에스도 유료예요. 둘 다 유료인데 사용하기 다 편해요. 어, 좋아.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옛날에 다양한 소프트웨어가 없던 시절에 뭐 에스피에스에스 정도 그리고 에이모스 정도가 조금 대중적이었던 시절이 있었죠. 왜 그러냐면 뭐 에스에이에스나 뭐 스타타나 뭐 요런 프로그램들이 같이 공존했던 시절이 있었지만, 상대적으로 에스피에스에스하고 에이모스가 사용하기가 쉬웠거든. 왜냐하면 얘네들은 에스피에스에스하고 에이모스는, 에스피에스에스는 마우스로 클릭하는 클릭 기반이고, 에이모스 같은 경우에는 그림 그리기 기반이거든. 그리기 기반이거든. 그러니까 초보자들도 접근하기가 쉬웠다라는 장점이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대중적이었단 말이죠. 상대적으로 에스에이에스나 스타타 같은 경우에는 코딩을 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었단 말이에요. 좋은 프로그램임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에스피에스에스나 에이모스보다 조금 대중적이지 못했다. 그래서 옛날에 공부하셨던 분들은 에스피에스에스하고 에이모스를 공부를 해 오셨기 때문에 여기에 익숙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구조방정식은 십이 구조방정식밖에 못 돌리는 거지. 근데 지금은 세월이 많이 변했어요. 많이 변해가지고 R 언어 기반으로 하는 클릭 기반의 자모비, 그리고 자모비뿐만 아니라 뭐 제스퍼라는 프로그램도 있고, 이거 말고도 더 좋은 프로그램도 계속 개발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 특히 자모비하고 제스퍼 같은 경우에는 구조방정식을 자모비 같은 경우에는 십이, 제스퍼 같은 경우에는 십이하고 피엘에스가 다 된단 말이죠. 근데 얘네들의 특징이 뭐냐면 그림을 자동으로 그려줘. 그림을 그릴 필요도 없다라는 거예요. 뭐 약간의 코딩은 해야 되긴 한데, 근데 이제 제스퍼 같은 경우에 피엘에스 구조방정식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피엘에스하고는 조금, 조금 다른 피엘에스예요. 뭐 거의 같은데 값이 조금 다르게 나와요. 그래서 이제 좀 구별을 할 필요가 있긴 한데, 어쨌든 지금 이런 굉장히 더 대중적인, 오히려 유료보다 더 대중적인 무료 소프트웨어가 나오고 있는 이 판국에 아직도 십이 구조 방정식을 돌리면서 무조건 어, 이 십이 구조 방정식을 풀 수 있는 소프트웨어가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무조건 에이모스로 풀어야 된다. 그건 이제 사실 어, 본인이 에이모스밖에 모르기 때문에 지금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 게 아닌가 뭐 싶은 거죠. 어쨌든 중요한 건 이제 오늘 이, 이 응급 환자가 뭐냐면 십이 구조 방정식을 한 거지. 이제 주로 보면 그렇습니다. 십이 구조 방정식을 에이모스를 통해서 했는데, 어, 요거만 딱 보더라도 아, 에이모스밖에 모르는 사람이구나 이런 느낌이 딱 오거든요. 그리고 십이 구조 방정식을 했네. 좀 까다로운 구조 방정식이거든. 그랬는데 적합도가 안 나온다. 아, 그래가지고 거의 뭐 피를 철철 흘리면서 어, 들어오는 혼수 상태인 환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예, 물어보는데, 아, 이거 정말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이 원인을 한번 찾아보면, 이 적합도가 안 나오는 원인이 뭘까 생각해보면, 이 한 가지만 떠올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모형일 수도 있고요. 그 원인이 모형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모형이 너무 복잡하게 되어 있다거나, 아니면 모형이 복잡하게 되어 있다거나, 그래서 감명도가 떨어진다거나, 아니면은 모형이 이론적 근거 없이 만들었다든가, 이론적 근거 없이 만들었다든가, 그래서 이제 뭔가 관계가 이루어질 만한 관계가 아니라는 거지. 그리고 뭐 또 하나의 어, 원인을 보자면 어, 중간 과정이 있잖아요. 중간 과정. 중간 과정에서 뭐 이상한 게 막 들어갔다거나 이런 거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십이 구조 방식 같은 경우에는 모수 추정이 뭐 거의 거의 구십, 백 중에 구십구는 뭐냐면 엠엘이거든요. 엠엘. 최대 우도법이거든. 거의 최대 우도법으로 푼다고요. 그러면 이 십이 구조 방식의 영역이 어디까지냐면 확인적 요인 분석 씨에프에이부터 가설 검증하는 구조 모형까지, 확인적 요인 분석 모형부터 구조 모형까지 전부 다 십이 구조 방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모든 과정이 요인 분석부터 가설 검증하는 모든 과정이 엠엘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거의 백 중에 구십구가. 그러면 씨에프에이부터 엠엘로 해야 된다는 거죠. 제일 일 차적인 씨에프에이부터 최대 우도법으로 해서 계속 넘겨줘야 되는 거예요. 이 차 넘겨주고 삼 차 넘겨주고 계속 넘겨줘서 그렇게 해서 들어온 데이터로 가설 검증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 적합도가 제대로 나올 가능성이 요만큼이라도 더 높은 건데, 이 엠엘로 하는 씨에프에이를 우리가 확인적 요인 분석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너무 어려워서 그런지 아니면 몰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얘를 피씨에이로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피씨에이가 뭡니까? 주성분 분석이거든. 주성분 분석은 굉장히 간단한 메커니즘이에요. 근데 주성분 분석으로도 해놓고도 이걸 또 논문에다가 이름을 탐색적 요인 분석으로 쓰는 사람들도 너무 많아요. 이게 뭐가 뒤죽박죽이 돼 있는 거야, 그냥. 주성분 분석은 그냥 주성분 분석이라는 메커니즘이고, 씨에프에이 확인적 요인 분석은 최대 우도법이라는 메커니즘이고, 탐색적 요인 분석은 또 탐색적 요인 분석대로 메커니즘이 따로 있단 말이에요. 이에프에이. 그러니까 이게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주성분 분석 해놓고 그 다음에 막 이후 절차를 거쳐 가지고 막 가설 검증으로 들어왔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모수 추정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요만큼이라도 더 좋은 데이터가 아닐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이 중간 과정에 문제가 생겼다, 생겼다는 거. 그럼 세 번째가 뭐냐면 이제 데이터 문제입니다. 데이터 문제. 이 데이터 문제가 어떤 거냐면 애초에 뭐 설문조사가 좀 잘못되어 있는 그런 부분도 있을 거고, 뭐 조사 자체가 잘못되어 있는 것도 있을 거고, 두 번째는 이상치가, 다시 말해서 십이 구조 방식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정규성을 가정하고 들어와야 되거든.
근데 정규성이 어떤 변수에서 이상치가 많아가지고 정규성이 확보가 안 된 게 들어오게 되면 이제 또 엉망이 되는 거죠. 그게 정규성 문제. 네 번째가 뭐냐면 이제 그 샘플 표본수, 어, 표본수의 문제가 있습니다. 이 표본수가 모델의 복잡성하고 좀 연계가 되는 부분인데, 이제 요런 부분에서 표본수가 적정 표본수가 안 됐을 때, 이럴 때 적합도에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더 있죠. 다섯 번째가 뭐냐면 그 모형 수정을 통해서 모형 적합도를 개선할 수 있는데, 그런 적합도 개선을 위한 수정이 방법이 잘못된 경우, 뭐 이런 경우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디서 뭐가 잘못됐는지를 그냥 뭐 말만 듣고 그냥 모형만 대충 보고 알 수 있는 정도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 분석을 다 면밀하게 파악을 해야 어디서 문제가 생겼을까, 그리고 어디서 중복적으로 문제가 생겼을까, 이런 것들이 좀 파악이 되고, 그렇다고 해서 그게 모형 적합도가 백 퍼센트 잡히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한번 해봐야 되는 거죠. 잡히면은 운이 좋은 거고, 안 잡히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이제 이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비전문가들이 구조방정식 모형을 이론적으로 잘 모르고 경험이 많이 없는 상태에서 분석을 했다가 적합도가 안 나온다 이러면 정말 발만 동동동동 구르고 있는 거지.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논문을 이제 가지고 오는 경우고, 경우도 있고, 그냥 전화상으로 급하니까 저한테 막 물어보는데 명확하게 요게 문제입니다라고 대답을 해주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완전히 완전히 피를 철철 흘리면서 뼈가 부러져 가지고 혼수 상태로 들어오는 구조방정식 모형 중에서 모형 적합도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이런 원인들이 있다라는 점. 그리고 이런 원인을 어, 만나지 않기 위해서, 이런 사고가 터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구조방정식 모형 분석하시는 분들은 좀 제발 좀 주의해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씨비로 할 건지 피엘에스로 할 건지를 좀 명확하게 일단 구분을 좀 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냥 드립다 씨비로 그냥 다 집어넣어 가지고 에이모스로만 하면 되는 줄 알고 그냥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명확하게 내가 씨비가 맞는 건지 피엘에스가 맞는 건지 이거부터 명확하게 구분을 하실 필요가 있고, 두 번째는 뭐냐면 모형을 막 복잡하게 하면 좋은 건 줄 알고 이거 제발 이런 식으로 접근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제가 아까 모형의 복잡성하고 표본수하고 관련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관련이 있어요. 다시 말해서 이제 우리가 그 뭐 이제 컴퓨터로 막 시뮬레이션 해보는 거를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이라고 하는데, 이 진짜로 이 십이 구조 방정식을 가지고 너무 적합도가 어, 문제가 많이 발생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을 해본 학자들에 의하면 경험상, 경험상이 아니고 컴퓨터상으로 봤을 때 가장 모형 적합도가 잘 나오는 표본수가 한 이백에서 사백 정도라고, 예, 배병렬 교수님 책에 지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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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구나, 여기. 요 배병렬 교수님 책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백에서 한 사백 명 정도를 적정 표본수로 하는 아주 단순하지도 않지만 복잡하지도 않은 적당히, 예, 적당한 모델 설정을 할 필요가 있다. 복잡한 게 능사는 아니다 이거예요. 그래서 요 정도가 적정 표본수가 되는 적당한 모델로 설계를 하실 필요가 있다. 그리고 내가 씨비가 맞는지 피엘에스가 맞는지 요거 두 개가 좀 다르거든요. 예, 전제 조건이 좀 달라요. 피엘에스 같은 경우에는 뭐 표본수 이런 거 상관없어요. 대표본도 가능하고 소표본도 가능하고, 그리고 데이터들이 정규성을 가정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점, 그리고 이론적 근거가 어, 모두 다 확실히 있어야 십인데 뭐 중간중간에 이론적 근거 없어도 된다는 점, 뭐 요런 것들이 피엘에스에 조금 더 적합하다라는 거. 그리고 가급적이면 약간 요인 간의 관계 이러면 이제 피엘에스가 조금 더 어울리는 측면이 좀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구분을 좀 해서 모형 설계를 하고 들어가야 나중에 그냥 냅다 십이 구조 방정식 해놓고 그것도 또 에이모스로 해가지고 에이모스로 해도 되긴 해, 되는데 그냥 어 십이 구조 방정식 해놓고 적합도가 안 나온다 이러면서 그냥 발을 동동 구르는 이런 사태는 어 좀 덜 만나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을 잘 가려가지고 앞으로 이런 혼수 상태에 빠지는 일이 없도록 예, 확실하게 처음부터 잘 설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